우리나라에는 오늘도 내일의 꿈을 위해 땀을 흘리는 청춘들이 있습니다. 스무 살의 땀방울 속에서 세상살이를 배워가는 젊은이들. 오늘 우리 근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청춘 한 명을 소개하려 합니다.
제가 넣었어요.
오늘의 주인공인 황진태 씨. 여느 대학생들과 마찬가지로 등록금을 벌기 위해 일을 합니다.
저 돈 세.
진태 씨에게 있어 두 번째 직장인 이곳 편의점. 진태 씨는 주말 내내 이곳에서 일합니다. 자정이 가까워오는 시간, 진태 씨의 하루는 지금 시작됩니다.
늦은 시간인데 힘들지 않으세요?
아, 네, 이제 익숙해져서 괜찮아요.
항상 이렇게 늦게 출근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좀 일 년 돼가지고요. 할만해요.
오늘 흘리는 땀에도 빛이 납니다. 그 땀방울 속에 청춘이 잘 여물고 있습니다. 당장은 주춤하는 것 같지만 청춘의 땀은 내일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빵하고 우유 섞여 있어가지고요. 정리하기 쉽게 지금 정리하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세 시가 가까워오는 시간, 저녁도 먹지 않고 나온 진태 씨는 슬슬 출출해지기 시작합니다.
형, 오세요. 형 오늘 팩이 뭐예요?
맨날 똑같지. 삼각김밥이랑 김밥, 샌드위치?
아, 뭐 맨날 똑같네요.
그렇지 뭐.
식사는 항상 이렇게 하세요?
아니, 평소에는 이렇게 못 먹어요. 오늘 근이 형이 특별히 봐주셔가지고 이렇게 겨우 먹는 거예요.
저녁은 안 드시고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아무래도 밤늦게 일하다 보니까 밥 먹을 시간이 없죠. 자, 자고 일어나서 바로 와야 되니까.
진태 씨는 그동안 해오던 아르바이트로는 등록금 마련이 힘들어 주말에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벌이가 늘어난 만큼 몸은 더욱 고단합니다.
형아, 사랑해. 나, 나 믿길 잘했어.
이십 대 청춘을 일하며 보내는 요즘, 진태 씨는 걱정거리가 많습니다.
힘든 점은 없으세요?
네, 힘든 점 많죠. 그중에 술 먹고 깽판 치는 사람이랑 그 물건 훔쳐가는 사람들이랑 그중에서도 반말하는 사람이 제일 짜증나죠. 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새벽 시간대의 편의점은 더욱 분주하고 긴장감이 감돕니다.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렇게 쓰레기가 많으세요?
아, 네. 음식 먹고 아무 데나 쓰레기 버리고 뭐 담배 껍질이나 그런 거는 땅에 버리는 게 다반사죠.
짜증나진 않으세요?
짜증이야 나죠. 근데 짜증나는데 어쩌겠어요. 다른 사람이 안 하니까 제가 해야죠.
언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봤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내일을 위한 작은 투자일 뿐입니다. 부모님에게 기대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는 청춘. 비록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훗날 과거의 땀방울은 반드시 그 보답을 할 것입니다.
네, 아무래도 등록금 문제가 제일 크죠. 뭐 여기서 일해봤자 벌 수 있는 돈이 한계가 있으니까요. 뭐 한 학기 다니고 한 학기 돈 벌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뭐 일 하기 싫다 정도가 아니고 아예 그만둘까 생각도 해봤어요. 근데 그게 마음처럼 되나요, 그게?
나의 마음속에
지금 이 나이 때 할 수 있는 진짜 가치 있는 일, 꿈과 목표를 가지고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모으고 산다는 것, 바쁘게 그리고 열심히 산다는 것.
언제나 꿈을 꾸는 소녀
이것이 청춘일 때 할 수 있는 진짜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요?
살고 있지. 별을 좋아하던 푸른 하늘 같은 너, 너의 꿈을 찾아 떠나간 그대를 생각하네. 꿈꾸는 소녀야 별들아, 그대들은 멀리 있지만 꿈꾸는 소녀야 별들아, 언젠가는 같은 하늘에 뜰 거야.